사회과 부도 책 근황. 유물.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이젠 두 마리만 남았어.
아빠 곰탕.
이젠 한 마리만 남았어.
엄마 곰탕.
이제 안 남았나요?
아기곰, 돈가스.
이거 버섯 궁금해서 한 입 먹었는데 버섯 이름 아시는 분?
여우 꼭 각시버섯 같아요. 식독불명인 버섯인데 한 입 드셨다고요?
네, 딱 한 입이요. 오늘은 교수님이 양면성을 가진 사진을 가져오라고 하셔서 여고 사진을 가져갔더니 박살이 났다. 남성여자고등학교.
이놈들 사기칠 거면 좀 제대로 치지. 번역기 돌리냐.
씨제이 대한통운 물품이 손상되었습니다. 보낼 수 없어. 자세한 건 확인해.
문과생과 이과생의 차이.
시는 유리와 같아요. 햇빛이 비치면 어느 방향에서 보든 다르게 빛난답니다.
난반사인 건가?
미화원 휴게실.
American Fire Service Resting Place.
아이들에게 소리나는 신발을 신기는 이유. 아기들이 신고 다니는 삐약삐약 소리가 나는 샌들을 지금까지 비온 소리가 나는 샌들이라고만 생각해왔다. 하지만 내 자식이 태어나고 나서야 처음으로 시야에서 벗어난 아이가 전력으로 도주해도 소리로 알아챌 수 있는 경보 기능이 달린 샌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뿅뿅 뿅뿅뿅 안전한 상태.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주의 필요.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당장 잡아.
한국인 테스트. 한국인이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푼토익 문제집 삽니당. 장터 게시판에도 올렸지만 여기도 올려요. 다 풀고 버릴 문제집 파실 분 있나요? 푸신 분이 구백사십 점 이상 수준이면 좋겠어요. 사는 사이요. 토익 공부하겠다고 부모님께 몇십만원 인강비 받았는데 금방 구백구십이 나와서 펑펑 놀아서요. 돈 받았는데 공부한 거 보여달라고 그래서 다 푼 문제집 삽니다. 엘씨, 알씨 합쳐서 만 오천 원에 삽니다. 서울대 입구 직거래돼요.
몇십만 원 다시 드리면 되잖아요.
꿀꺽 하시려고요?
예.
원래 있던 단어였던 뽀로로. 몸집이 작은 사람이 종종 걸음으로 바쁘게 달리거나 쫓아가는 모양을 나타내는 말.
민규는 어린 딸이 뽀로로 달려오는 모습을 보고 미소를 지었다. 요즘 습도 체감.
요즘 애들은 모르는 충전기.
충전 상태를 표시하는 엘이디 램프가 있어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주황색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뒤돌아섰음.
주인이 실수로 머리에 털 깎는 클리퍼 떨어뜨렸다고 함.
언니가 야광 패딩을 사다 줬다. 저기, 진정 좀. 거기 있는 거 알겠으니까 진정해. 집에 오는 길에 가로등 따위 필요 없어. 낮에는 평범.
말 많이 하고 싶은데 자제해야 될 때 보면 도움되는 짤. 유아인.
유치한 말장난인 줄 알았는데 처절한 자기 고백이 읽힌다. 병맛을 가장한 고결한 인간의 나지막한 음원이 들린다. 재밌으면 장땡인 세상. 천박한 위로가 득세하는 오늘. 재가 될 때까지 자.
신을 태워 나타나는 글이라는 형상을 거리의 언어로 매만져 깊은 공감대를 그릴 줄 아는 작가의 태도가 반갑고 감사하다. 하늘이 내린 재능은 복장하는 자를 위한 선물이 아니라 쓸 줄 아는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이다. 힘내라 유병재.
조세호.
병재야, 나는 왜 칸 이거밖에 안 남았냐. 책 너무 잘 읽었.
이 개 진짜 웃기지 않냐? 친구가 시골에서 찍은 건데 뭐랑 뭐가 섞인 건지 모르겠대. 얼굴은 진짜 대형견인데 몸마 철저히 분리된 유전자. 개웃기네 진심.
딸들의 첫 등교날 before after. 표정.
안경점 홍보 그림. 조직폭력배. 패션 디자이너. 살인자의 피자국. 예술가의 물감 흔적.
핫소스. 매운맛이 나는 걸쭉한 액체.
날렵과 푸근.
펌피럭 편집본 세판 하고 나서 땀이 철철 숨을 못 쉬겠다.
노주현 닮았어.
회사 상사 카톡 프사로 저격했음. 상사 같아서 프로필 사진 하루에 하나씩 돌려가면서 써놨는데 오늘 개인톡 왔더라고요. 원래 팀단톡 있는데 저한테만 따로 톡으로 프로필 사진 무슨 의미예요? 이러는데 네? 뭐가요? 이거 그냥 제가 좋아하는 가수라서 해놓은 건데 문제 있나요? 했는데 아니에요 됐어요 이럼. 일하기 싫어. 또 일하러 가기 싫어. 너는 태어나질 말았어야 해요. 이젠 네가 숨쉬는 것도 싫어. 살다가 지옥 가길 기도해 고. 미치도록 꼴도 보기 싫은데. 스치는 것조차 난 싫어. 혹시 쓰실 분들 쓰세요. 효과 만점. 사람 예민 보스 만들기 최고임.
차에 슬러시 놔두고 가면 안 되는 이유. 시침 입구.
나 물속에서 잔 적 있다. 진짜 진짜 진짜로. 목욕탕에서 잠수하다가 잠들어서 둥둥 떠다님. 목욕하던 아주머니가 나 계속 떠다니니까 죽은 줄 알고 소리 지르셔서 겜.
믹 보니까 그때 죽은 거 같은데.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오목하다 걸려서 둘이 붙어서 이긴 사람 한 명만 살려준다고 해서 목숨을 건 혈투하던 사진 찾음.
목숨을 건 혈투, 누가 이겼을까? 이런 쌤 계셨으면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었을 듯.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